혹시 단점 물어보는 질문에 어, 저는 다소 신중한 편이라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to-do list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해 오셨나요? 죄송하지만 그래서 불합격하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면접에서 절대 말하면 안 되는 네 가지 단점입니다. 한때는 뭐 장점 같은 단점을 얘기해라, 단점을 최대한 숨겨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옛날 얘기입니다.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요즘에는 차라리 본인의 단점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메타인지가 있는 사람임을 강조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 수강생분 중에는요, 단점으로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라고 얘기해서 다섯 번의 면접 중에 다섯 번 모두 합격하신 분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단점 키워드와 합격하는 단점 만드는 방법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면접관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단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장점 같은 단점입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요, 전체 취준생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 단점을 쓰고 계시다는 거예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뜨끔하시는 분들 많으실걸요? 자, 그럼 절대 쓰면 안 되는 단점 네 가지, 취준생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순서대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첫째, 어, 제가 신중한 성향이다 보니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둘째, 저는 완벽주의 성향이라 스스로를 조금 피곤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셋째, 지나치게 꼼꼼한 성향이라 일을 할 때 조금 오래 걸립니다. 넷째, 배려심이 강한 편이라 거절을 잘 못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중에 나 해당되는 거 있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게 그럼 왜 문제냐면요. 자, 첫 번째로는 면접관 입장에서는 지원자가 이 질문의 출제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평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면접을 보러 가셨을 때 받게 되는 모든 질문에는요, 다 출제 의도가 있습니다. 단점의 경우에는, 어, 여러분의 장점 같은 단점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진짜 단점을 듣고 우리 조직이나 혹은 우리 직무에 잘 맞는지를 파악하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그 단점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숨기게 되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어, 명확한 답을 못 들은 것과 다름없어지는 겁니다. 즉, 질문 하나를 날리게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영 점도 아니라 아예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의도 파악을 못했고 두 번째로는 솔직하지 않은 답변이라는 점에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면접에서 솔직하게 단점을 얘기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사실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면접관도 어, 모든 사람은 다 단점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 것이기 때문에 진짜 솔직한 이 사람의 단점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을 하는 면접관 본인도 당연히 단점이 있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장점 같은 단점에 대한 두 번째 문제점은 지원자 답변에 대한 신뢰 하락입니다. 어, 면접관이 장점을 물어봤는데도 장점을 얘기하고 단점을 물어봤는데도 단점을 얘기한다면 결국에는 장점만 얘기하고 싶고 단점은 드러내기 싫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면접관도 사람인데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지원자가 그동안 아무리 답변을 잘했었더라도 어, 이전 답변도 다 거짓말 아니야? 라고 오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주변만 가깝게 보시더라도 사람들이 가진 단점은 너무 다양하거든요. 근데 면접에만 가면 취준생분들의 단점이 너무 똑같아지세요. 여러분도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면접관인데 지원자들이 다 똑같은 단점만 말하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아, 이 친구들 다 유튜브 보고 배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라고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신뢰를 높일 수 있는 진짜 단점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본인의 단점 키워드를 하나씩 다 적어보세요. 어, 처음에는 어, 이거 진짜 말해도 돼? 라고 생각되는 것까지 일단 다 적어보셔도 됩니다. 어, 만약에 나는 어, 뭘 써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은 구글이나 네이버에 여러분들의 엠비티아이를 입력하고 단점이라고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엠비티아이에 맞는 단점 키워드들이 많이 나올 텐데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이거 난데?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러면 그 키워드들을 한번 적어볼 수 있겠죠? 어, 내가 적어놓은 키워드들 중에 어, 이거는 정말 같이 협업하기 좀 어렵겠다. 그리고 이건 인성에 좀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 키워드들을 한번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단점을 한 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어, 면접 볼 때 좀 산만한 편이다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었어요. 근데 어, 단점 때문에 떨어져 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 수강생 분 중에서는 어, 자기 주장이 강하다라고 얘기해서 붙으셨던 분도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단점을 솔직하게 말했을 때 그 자체만으로 불합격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면접관들도 어, 누구나 단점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단점을 말한 후에 이 단점을 나 스스로가 너무 잘 인지하고 있다라는 메타인지를 한번 강조해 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저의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면접관님, 제 가장 큰 단점은 다소 산만하다는 점입니다. 평소 말이 많고 어, 좀 시끄러울 때도 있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좀 산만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종종 듣곤 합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어, 회사에서도 일하다가 좀 산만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이런 제 단점을 너무 잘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할 때는 다른 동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늘 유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뭐 산만하다, 시끄럽다, 수다스럽다, 사실 제가 보여주고 싶지 않은 저의 단점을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메타인지를 보여줌으로써 면접관들이 혹시라도 걱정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상쇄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제가 모의 면접 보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어, to-do list 작성하면서 본인의 단점을 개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취준생분들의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제가 앞서서 지원자들이 계속 똑같은 답변을 하면 면접관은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 단점을 개선하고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보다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내 단점을 잘 인지하고 있다라는 메타인지를 보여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러한 단점이 더 커지지 않도록 스스로 유의하고 있다. 뭐 필요하다면 작은 어떤 실천들을 지금 해나가면서 고쳐나가고 있다. 요 정도로만 답변해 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많이 실수하고 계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단점 네 가지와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취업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취업왕 이쌤. 감사합니다.